자, 다음 글자는 땅지, 종이지. 먼저 땅지부터 보겠습니다. 자, 땅지는 우선 흙이 들어가야 되겠습니다. 흙, 토가 있고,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그래, 요것은 어조사야라고 하는 글자인데, 그래, 요, 요것이 이제 음이 지로 바뀌었다고 보겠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요것이 이제 못지라는 게 되겠습니다. 못. 그러니까, 어, 물을 가다 놓는 그 못인데, 여기 못지라서, 그래서 여기서도 지라는 음이 나오니까, 아, 여기서도 이제 땅, 그래, 흙이 있어서 땅지라고 보겠습니다. 자, 땅지가 들어가는 말 뭘까요? 그래, 토지 하면 되겠습니다. 토지, 박경리의 토지, 이런 식으로 대하소설 토지 하는 식으로 토지. 어, 요즘은 이제 재산 중에서 이제 뭐랄까 자동차 이런 것도 뭐 주식 이런 것도 재산이겠지만, 어, 그래, 토지도 재산 되겠습니다. 또는 어, 뭐 지하실 갈 때, 그래, 지하실 갈 때, 지하실, 어, 창고 같은데, 그래, 지하실 또는 지구, 지구에도 들어갔습니다. 들어가겠습니다. 그래, 땅지. 혹시 이제 따지라고 나오면 또 그렇게 외우십시오. 뭐 하늘천 따지 할 때 그래, 이렇게 따지로 나오면 그렇게 외우고, 그래, 또 들어가는 말은 천지 하면 되겠습니다. 하늘과 땅, 그래, 천지. 어. 그래, 자, 땅지는 이렇게 이제 하면 되겠습니다. 땅지. 어, 만약에 어, 하늘과 땅 사이는 뭐가 있습니까? 그러면은 아, 여기서는 사람도 있고 그리고 만물도 있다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 천지지간 유인은 유만물은 하니, 그래, 사람도 있고 만물도 있다 이러면 되겠습니다. 어. 자, 그 다음 글자 보겠습니다. 어. 자, 그래, 그 다음에 이제 종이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래, 요거 쓸 때 요렇게 평행되게 하지 말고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비스듬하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종이지. 그래, 요것이 이제 각시 또는 뭐랄까 성씨씨인데, 내가 예전에 그 이제 중학생한테 요 글자 가르칠 때 내가 이제 각시 할 때 이 각시가 무슨 뜻인지 모르겠다 하니까 그 중학생이 그래 신랑 각시 할 때 그 각시입니다 이렇게 이제 알려줘서 그래 내가 알게 됐습니다. 요 각시씨는 그래 신랑 각시 할 때, 물론 요것은 이제 성씨씨도 되고. 자, 그래서 어, 요 시자가 이제 음이 지로 나고 앞에 요게 채륜이 한나라 때 채륜이 종이를 만들기 전에 이제 <clears throat> 그래 요런 걸 뭐 실이라든지 <clears throat> 이런 것으로도 이제 그, 어, 그런 성분으로도 이제 종이를 좀 만들었으니까, 그래서 요 이제 종이지가 됐다고 보겠습니다. 음. 자, 들어가는 나무는 뭘까요?
음, 그래, 종이지는 어떻게 하는 말이 휴지 하면 되겠습니다. 휴지 또는 화장지 또는 어, 표지, 책의 표지 해도 되고, 음, 또는 어, A four 용지, 그래, A four 용지, A four 용지 할 때 쓸용 종이지 하면 되겠습니다. A four 용지, 쓰는 종이. 어, 그래, 그 보니까 A four 용지 사면은 한솔 제지 이렇게 잘 나오겠습니다. 한솔 제지. 그래, 그럼 요거는 회사 이름, 한솔은 그래 어떤 회사 이름이고, 이제 요 제지도 이름인데, 그래 요게 이제 지는 지을제 하면 되겠습니다. 지을제. 그래, 그 다음에 종이지. 그래서 이제 종이 만드는 그런 회사다. 그래, 한솔 종이 만드는 회사다 해서, 그래서 한솔 제지. 자, 그럼 오늘 했는 거 이제 익힙니다. 음, 땅지, 종이지. 자, 다 익혔습니까? 그럼 도전하러 옵니다. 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뭘까요? 어, 땅지. 자, 이것은 어, 종이지. 그러면 지난번에 했는 것도 익힙니다. 음, 살주, 무골중. 자, 이것은 어, 살주. 이것은 어, 무골중. 자, 잘했습니다. 자, 그럼 일, 이, 삼, 사 중에서 고릅니다. 자, 종이지 어, 삼 번. 그 다음에 일, 이, 삼 중에서 자, 땅지 어, 일 번. 자, 그 다음 일, 이 중에서 자, 무골중 음, 이 번. 자, 이것은 어, 살주. 그래, 잘했습니다.